부식된 차들, 썩은 차들.
썩은 차들이요?
응.
그러면 안 돼. 이게 얼마나 많은데, 이거.
썩은 차.
그런 거 갖고 와서 해달라 그러면은.
아니, 한창 사라고 안 할 거예요.
응?
나는 이런 과정을 한번 보자는 거지, 과정을. 이게 뭐죠, 이게? 이게 아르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, 이게 아르곤?
아니, 일반 가스 용도죠.
아르곤은 뭐예요, 아르곤은?
알곤 가스가 있어.
아, 그건 어떨 때 쓰는 거예요?
그건 이제 특수공격, 알루미늄, 스테인레스 그런 거.
지금 이거는 지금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니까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. 이런 거. 일단 하나 보면 열을 한다고 딱 이런 거 찍어 놓으면은, 야, 진짜 유명한 사람이구나. 유명하신 분이구나. 참 희한한 사람들이야. 아니, 작업은 딴 집 가서 하고 왜 나한테 와서 왜 저렇게 뭘 물어보려고 와.
박형호 때 튀어.
네.
이거는 좀 기록에 남겨둘만 해요. 신기하잖아요. 이게 대단하신 거예요. 이거 내가 알면 내가 한번 해보고 싶네요. 그 기둥은 납 같은 거예요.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?
어?
녹으면서 채워주는 거예요. 이 기둥은요? 막대기는?
이 철사.
걔는 뭐라고 불러요?
용접봉.
용접봉. 야, 인터넷 가면 이런 게 좀 있어요. 녹슨 거를, 녹슨 지포라이터를 막 갈고 연마하고 해서 막 도색을 해서 새 걸로 만들어 버리더라니까요.
음,
전 세계적으로 또는 우리나라에도요 유명하신 분, 내가 우리 옆집 아저씨는 그 아저씨 되게 허접하게 봤는데 그 양반 명품 수선하는 사람이에요. 대단한 사람이더라고요. 대단한 사람. 그냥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. 그냥 뭐, 응? 그 명품 지갑 막 비싼 거 막 30만짜리 막 50만짜리를 그거 다 해져가지고 이게 거지 같은 거를 그냥 만드는 거예요. 응? 돈만 주면 다 해준답니다. 돈만 주면 다 해준대요. 나 그 지포 망가뜨린 거 세탁소는 그냥, 그냥 저기 뭐 미안했는지 이거만 받을게요 그러더라고요. 난 돈 안 주고 싶었는데 더 조져놨지 그 집은. 아예 내 옷을 박살내놨지 아주 그냥. 나 그럼 나 돈 안 받을 것 같아. 아저씨도 그렇지 않나요? 아저씨가 문짝을 파달라는데 문짝을 조져먹거나 나 또한 내비 해달라는데 내비 박살내면 나는 돈 줘버려요. 그냥 물어줘버려. 나는 그냥 안 받아버려요. 달라는 게 이상한 거지. 응?